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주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하늘 양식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넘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손에 있는 것으로 사랑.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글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하나님한테 냉장고가 있으면 당신 사진이 거기 붙어 있을 것이다. 그분한테 지갑이 있으면 당신 명함이 그 안에 있을 것이다. 그분은 당신에게 봄마다 꽃을 주고 아침마다 떠오르는 해를 주신다. 당신이 말할 때마다 그분이 귀 기울여 들으신다. 우주의 어느 곳에도 계실 수 있지만 하필 당신의 중심을 거처로 삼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나 사랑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 사랑받을 줄 알게 되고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부자와 그의 집 대문 앞에서 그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먹고 사는 거지 나사로입니다. 사람이 드나드는 대문 앞에 나사로가 있었으니 부자는 항상 그를 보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개들이 나사로의 종기를 핥았다는 것으로 보아 몸도 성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도와줄 만도 한데 부자는 나사로를 조금도 돌보지 않았습니다. 돌볼 수도 있었지만 무관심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나사로도 별다른 일 없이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다음이 반전입니다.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으로 갔고 부자는 지옥에 갔습니다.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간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고 부자가 지옥에 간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부자가 하나님을 믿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줄 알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면 자신에게 맡겨진 재물로 자기 배만 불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자신에게 있는 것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재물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에 쓸 줄 알고 사랑하는 데에 쓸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재물을 쓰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보물을 쌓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게 맡기신 재물과 재능을 나만을 위해서 쓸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일에 쓸 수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사랑을 기다리는 이들을 돌볼 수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오기 전 지금 내게 있는 것으로 사랑하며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항상 사랑을 전하는 참된 크리스찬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본을 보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은 물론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물과 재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지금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